안녕하세요. 데이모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의 길로 직진하게 된 이야기 요점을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의 길로 간 직진하게 된 요점 정리. 당시에 더불어민주당 문재인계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길로 가고자 했고요. 반문재인계는 개헌을 요구했습니다. 당시 보수정당인 새누리당에서는 비박들이 탄핵의 길로 가기를 원했고, 친박들은 개헌의 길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을 맞이하셨지만 개헌과 탄핵의 두 가지의 갈래에서 탄핵으로 직진하셨던 건데, 개헌이란 것은요, 말 그대로 박근혜 대통령께 더 씌워진 최순실 관련된 여러 가지 그때 그 상황이 국민들도 많이 선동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박근혜 대통령께 개헌을 요구했던 친박과 반문재인 세력은 개헌을 요구하면서 국민들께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를 결정하는 투표에 붙이려고 했습니다. 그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를 결정하는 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현재의 헌법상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임기를 결정할 수 있는 법적인 요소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개헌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를 결정하는 국민투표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고, 그 방법에는 순서가 존재하는데 그 순서가 바로 이원집 정부제입니다. 이원집 정부제는 대통령의 권한을 축소시키고 전쟁과 전시 상황을 제외한 일반적인 상황일 때 행정수반 자체를 총리가 행정의 수반을 다 맡아는 말 그대로 내각 총리제, 그것이 바로 이원집 정부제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당시에 더 씌워진 이야기들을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 결정 여부를 국민들께 맡기려고 했던 친박들, 그 친박들은 서청원, 최경환, 홍문종, 윤상현, 조원진입니다. 해당 정치인들은 이런 얘기를 하겠죠. 시간을 벌기 위해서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를 과반수가 마쳐야 된다고 투표를 하게 될 경우 시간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국민들이 과반수가 언론에 의해서 세뇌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 과반수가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를 이제는 그만해야 된다, 즉 퇴진을 해야 된다 라고 과반수가 나올 경우 절대로 박근혜 대통령은 명예로운 퇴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국민들로부터 끌어내려지는 말 그대로 명예로운 질서 있는 퇴진이 아닙니다. 당시 친박들, 그 중에 조원진은 명예로운 질서 있는 퇴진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 우리가 저도 숙제였습니다. 숙제였고 이 숙제가 이제 해결점을 해법을 이제 찾았고 원인을 찾게 되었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동안 얘기했던 믿었던자의 배신, 우리는 자유우파들은 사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믿었던자의 배신이 뭐 김무성, 유승민을 비롯한 정치인이라 생각했는데, 김무성과 유승민은 믿었던 자가 아니기 때문에 믿었던 자의 배신이 아니게 된 겁니다. 믿었던 자의 배신, 말 그대로 친박이거든요. 친박인데 그 배신이란 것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사사로운 자신의 임기, 정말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국민들의 과반수가 지지할 만큼 대한민국을 걱정하시는 분이었고, 그런 분이 자신의 사사로운 임기 하나에 친박들이 요구하는 개헌을 수용했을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원직 정부제로 가는 것은 단호히 안 되기 때문에 스스로 탄핵의 길로 직진한 것입니다.
친박들은 개헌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재작년 여의도에서 그랬죠. 특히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이 이헌지 정부제 반대한다, 필리버스터 반대한다, 뭐 이런 집회를 막 했었는데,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께 더 씌워진 최순실 게이트, 그 당시만 하더라도 친박들은 이미 명예로운 퇴진, 질서 있는 퇴진을 요구하면서 개헌을 만지작 하고 있었습니다. 이 친박들이 서청원, 최경환, 홍문종, 윤상현, 조원진. 믿었던 자의 배신은 바로 이들입니다. 이들이 개헌에 손을 대고 국민투표로 붙일 경우 이헌지 정부제가 도입이 되는 겁니다. 이게 정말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시 새누리당의 실권을 가지고 있던 이 친박들이 박근혜 대통령께 더 씌워진, 언론에서 만들어낸 더 씌워진 것에 그대로 속아서 자신들이 새누리당에서 실권을 가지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이 되면 본인들의 정치적 입지, 정치적 생명이 끝나니까 스스로 하야 또는 퇴진의 과정을 거치면서 정치에서 살아남겠다는 아주 크나큰 배신자들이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개헌을 통해서 이헌지 정부제를 도입을 하고 국민투표를 붙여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임기를 마치든 임기를 국민들로부터 임기를 마치지 않는 투표를 받든 새누리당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든 말든 자신들이 친박이었다는 이유만으로 자신들의 정치 생명이 끝날까봐 개헌을 요구했던 아주 더러운 놈들이었습니다. 저도 생각이 지금 많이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서청원, 최경환 정도는 제가 좀 믿고 있었던 터였는데 이 퍼즐을 오랫동안 이 숙제의 정답을 찾지 못하다가 최근에서야 이제 완벽하게 퍼즐을 맞추게 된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믿었던 자의 배신이 바로 친박들, 그 중에서 이 5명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말하는 이 영상을 보면서 이제 내 얘기가 맞는지 이제 여러분들 개개인이 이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검색하느냐? 박근혜 대통령 퇴진 개헌 또는 박근혜 개헌 퇴진 이렇게 검색하시면 많은 정보들이 떠 있을 겁니다. 우리는 정말 몰랐고요. 정말 믿었던 자의 배신, 박근혜 대통령을 이용한 정치인들, 자기 생명, 나라의 정치는 아랑곳 없이 자신들이 친박이었다는 이유만으로 박근혜 대통령께 더 씌워진 그 잘못된 정보들을 그대로 믿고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은 전혀 없었고 자신들이 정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탄핵의 길로 갔다가는 우리의 생명이 끝나니까 퇴진의 길로 가게끔 유도를 했던 겁니다. 비박은요. 비박은 탄핵의 길로 가기를 원했고요. 왜? 그래야지 새누리당의 실권을 가지고 있던 친박들이 몰락하니까 비박들이 살아나는 거죠. 그런데 좌파 진영에서는 문재인 파드는 탄핵의 길로 가려고 그랬죠. 탄핵을 요구했죠. 왜? 당시에 문재인을 대통령을 만들 수 있었으니까. 반문재인은 당시에 대통령 후보로서의 어떤 입지가 없었고, 다만 개헌을 통해서 이원직 정부제는 반드시 해야만 했기 때문에 그것을 동의했던 겁니다. 우리가 정말 이 대한민국 정치요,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진짜 너무나 불쌍하신 분입니다. 정말.